바로 시작할게요, 선생님. 여자분이고요.
음.
네, 1982년 1월 11일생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성씨를 제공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너 손예진이 아니야?
오. <laughs> 근데 이렇게 바로 맞추면 재미가 없어요.
아, 재미가 없으나 임술생 정월 열하루생 하니까 딱 손씨 그 손예진이가 딱 뜨는데요.
네.
올해 결혼의 운수를 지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나오는 걸 어떻게 이름이 나오는 걸 어떻게.
아, 네. 계속 지나가요. 네네.
올해 혼사를 한다고 발표는 했어도 이분은 혼사가 없어요. 임술생에 정월 열하루생에 손예진 씨는.
아, 그래요? 지났어요?
다가오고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혼사가 늦거나 없거나 하신 사주이기 때문에 결혼 발표를 하고 뭐 했어도 혼사는 아직 때가 아니다. 다가오고 있는 기운이다. 그리고 이분은 아직 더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운이 여러 개 많이 남아있는 분이라서, 그러면 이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 응? 사주에 재복과 또 인기가 들어있는 사람이라서 아직 활동력이 많이 남아있다.
네.
결혼하면 잘 살 수 있는 사주는 지니고는 없어요. <laughs> 지금 양보하고 이제 혼사라는 것이 양보하고 서로 신뢰하고 이제 믿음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의 사주로 본다 그러면 혼사를 하신다 해도 뭐 백년 해로를 한다, 그냥 구설 없이 잘 산다 소리는 저는 못 하겠어요.
네.
일적인 개인적인 일로는 성공하고 금전으로도 다가가고 다 만사를 성취하지만 혼사에서는 좋은 기운을 갖고 있지 못해요, 이분.
자식운은 어떤가요, 선생님?
응?
자식운?
아니, 혼사도 없고, 혼사도 없을 수도 있고, 응? 있어도 늦을 수 있는 사람이 자손이 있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쵸?
음,
상대의 노력으로 자손까지는 다 다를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손예진 씨의 운수로 본다 그러면 사주팔자라고 본다면 자손을 거느릴 사주는 아니세요.
아,
그러니까 이분은 재복과 인기가 따르는 운이니까 인간 조심만 한다면 만사 형통이잖아요.
네.
그쵸? 이거는 손예진 씨의 이 개인적인 사주 운수라고.
음,
근데 혼사를 한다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사실 이분. 명예가 추락하고 하락하지는 않겠지만 개인적인 이제 속앓이, 속병이 들어서서 오겠죠. 그래서 임술생 뜻하고 원하는 바가 바로 곧바로 바로 이루어지는 운수를 지니고 정월 열하루생이면 내가 무언가의 목표치를 정해놓고 달성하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그래서 손예진, 명예의 전당에 오른다. 그러니까 내리지는 않는 분이야. 상당히 길하고 좋은 운수는 지녔으나 축하해 줘야 되고 진짜 축복해 줘야 되는 혼사지만 이분의 개인적인 운수로 본다면 결혼은 그렇게 달갑지 않다. 이렇게 점을 볼 수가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laughs> 굉장합니다, 선생님. 너무 놀랐어요. 이 현빈 씨와의 궁합은 그때
100% 잘 맞죠. 현빈 씨가, 예, 우리가 이제 아는 얘기니까 현빈 씨가 잘 이끌고 가고 그리고 희생하고 노력을 많이 하고 받들 것 같아.
잘 예.
뒤에서 받치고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려움 끝에 어렵게 결정하게 신중하게 결정한 결과이기 때문에 파경에 이르지 않으려고, 구설이 나지 않으려고, 명예에 그러니까 실추가 되지 않으려고 현빈 씨가 뒤에서 많이 받치고 있지 않을까. 거의 또 이렇게 하면 상대적으로 또 손예진 씨도 노력을 많이 하시겠지. 서로가 희생한다고 들어서서 오니까 혼사는 이루어져서 잘 유지하고 가시겠죠. 저는 개인적인 이 손예진 씨의 운수를 봤을 때는 혼사는 달갑지 않다 했고, 이제 두 분의 합을 놓고 볼 때는 서로 희생하고 서로 바치고 있겠다. 이렇게 서로 마음을 강하게 먹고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손예진이라는 사람은 이름도 잘 지었고, 그리고 분명한 본인의 선도 있고, 강약 조절을 잘하는 사람으로 들어서서 보여요. 평생운이 길 한 번이라서 큰 탈은 나지 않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뭐 그런 뭐 루머도 있긴 했었거든요. 혼전 임신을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분들께서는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분들한테 혼전 임신은 너무 축복할 일이지.
음,
그러니까 손예진 씨가 항상 우리가 뭐 이게 금은보화면 금은보화, 재능이면 재능, 재물이면 재물을 듬뿍 그러니까 우리가 끌고 앉아있다. 끌어당기고 앉아있다 하니까 이것이 자손일 수도 있어요.
음,
혼전에 임신하셔서 똑똑꼬비 같은 아들을 딸을 낳고 가시면 너무 축하할 일이지 뭐 이거는. 그쵸? 이 손예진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구설이라든지 손해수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상당히 말조심을 많이 하고 <laughs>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기운이 있지 않을까 싶으네요.
음, 좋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